여기 부분에 변기가 넘어갈 때 이 모서리, 이 뭐야, 곡자 부분에서 대부분 다 걸려요.
아, 요, 요, 요 부분요.
예, 곡선 부분.
요 곡선, 곡선 부분에서, 예, 이게 봉수 라인 아닌가요?
예. 그렇죠.
여기서 이제 냄새 안 나게끔 곡선을 그려서 이렇게 봉수 라인에서 이런 게 집어넣다 보면, 예,
그, 그렇죠. 걸려요. 자, 수건이 걸린다든지, 또 이렇게 면도기가 걸린다든지, 그 다음에 비누가 걸린다든지, 예, 그래갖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심지어는 화장지가 그 녹지 않는 것이, 예?
예, 네, 이제 자기도 모르게 떨어지는 거죠. 예, 예, 네,
이, 여기가 걸려 가지고 문제를 또 일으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반드시 이 그런 경우는 뜯어 가지고 밑에 하부 부분을, 예?
네,
끄집어 낸다든지 무엇을 낸다든지 다 여기 밑으로 와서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빼내다든지, 또 면도기도 여기서 하면은 손쉽게 우리가 빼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하부에는 여기서 이 전부 있잖아요. 밑으로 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졌거든요.
네, 오수가, 네,
근데 이 부분에다가 옛날에 정심이 없을 때는 세면을 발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숙련도 기술이 있는 사람 또 없는 사람, 예? 무작정으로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물론 잘 되겠지만은 거의 보면은 이런 데서 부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정심이 나오면은 야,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어, 먼저 하부를 시공을 합니다. 반드시 이 자재를 쓰는 것이 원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정심이 이렇게 보면 링이 있어서 이 부분이, 이 링이 예, 이렇게 덮어주고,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네. 네. 꼬무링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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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끔, 예, 그러니까 좋은 자재라는 걸 지금 사장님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옆으로 또 새지도 않고.
그러니까,
음, 제가 한번 빨아보겠습니다. 음? 자, 이 원리입니다. 밑, 위에서 물이 차가지고 밀어주는 힘, 또 여기서 빨아주는 힘, 두 가지가 병행이 돼서 우리가 용변을 보고 나면은 물이 제대로 어, 나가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그 조그만 호수지만은 변기의 원리라는 것은 바로 꼭 이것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네, 원리요.
자, 변기에는 이런 필밸브, 물통 속에 필밸브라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부속, 열림, 닫힘. 예?
이건 물 내림 밸브라고 하죠. 물 내림 장치.
그렇죠. 예.
예.
Flush 밸브라고 합니다. Flush 밸브.
영어로는 flush 밸브.
예. 그 다음에 변기 하부에 있는 정심. 몇십 년 전에는 이런 자재가 어, 나오질 않았어요.
네.
어, 그래서 어, 오래된 아파트나 또 오래된 주택이나 시골 농촌 이런 데 보면은 대부분 시공 방법이 변기 하부에 저 백시멘트를 이게 가지고 세멘트를 깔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예, 그냥 찍어 찍어서 있잖아.
네. 네. 변기를 올렸다는 거죠. 네. 네.
그냥 흔들리지만 않으면 사용을 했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시공했던 것, 예전에 시공했던 것들이 문제점이 뭐였죠?
아, 그 숙련되지 않는 작업자들이 공사를 했다는 거. 그래서 그 숙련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공사로 인해서 변기 하부에 공기가 들어가서 아, 물이 잘 안 내려가죠.
공기가 들어가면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 아, 물이 순환이 잘 안 된다.
예, 아까쯤에 그 입에서 내 컵에서 이렇게 했듯이 중간에 있잖아요.
네.
호스가 터져가지고 공기가 들어가면은 빨리 이루는 힘이 있잖아.
네.
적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적죠.
그러니까 이제 공기가 들어가니까 빨아내리는 힘이 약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쉽게 물이 잘 안 빠진다는 얘기를 지금 하시고 있어요.
예, 물을. 그렇죠. 물을 눌러도 야, 이상은 있잖아.
예.
변기가 물이 잘 안 내려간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우리 용어는 수세가 잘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네.
예, 물을 이렇게 눌렀는데 변기가 시원하지가 않, 않고, 아, 그런 데는 이런 그 하부에서 문제가 공기가 들어가니까 물을 빨아내야 되는데 공기도 절반 뻘뻘이고 그 다음에 음, 물도 절반.
물이 쫙 안, 잘 안 빠지고, 음. 네. 같이, 예. 네.
그러니까 약하죠, 힘이.
네.
이 세 가지 부속에서 모든 것이 이 변기 그 고장 원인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이게 발생을 돼요.
네.
수리를 하다 보면요.
네.
예. 그러면은 그러면 어떤 역할을 이 자재들이 하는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것보다 flush 밸브라는 자재인데 대부분 사고 원인은 줄, 그 다음에 고무 부식, 여기서 거의 일어납니다.
네. 네. 네.
사용을 오랫동안 많이 하면은 이 밸브도 삭겠죠.
네.
그러니까 이 전체를 갈면은 돈이 더 많이 들으니까 이것만 교환을 한번 해보시고, 또 그 뒤에 문제가 있으면은 이제 숙련된 기술자를 불러가지고 시공을 하시든지.
네. 네. 네.
이 밸브가 필 밸브라는 겁니다.
네. 필밸브요. 네.
예, 그래서 변기 안에 우리가 용변을 보고 누르면은 에, 물이 달아, 이게 안에 있어서 달아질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가지고 다시 차 올르면은 이것을 물을 수독을 해주는 역할이 이거입니다.
네.
물이.
아, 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빤데 쓰면은 물이 다 찼다는 거예요.
네, 네. 반드시, 예, 물이 수독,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예.
그리고 비스듬히 이렇게 있으면
약간 이렇게 약간 기울어졌다 그러면 물이 차고 있는 중.
물이 계속 차고 있는 중. 예.
예.
예, 이 밸브를 필 밸브라는데 이것이 물 탱크 안에 물을 저장시키고 나가게 하는 역할을 이 밸브가 하는 겁니다.
네. 이 자재는 그 물 수위 조절하는 데 쓰는 자재네요.
그렇죠. 물 수위 조절하면서 물을 수도하게 하는 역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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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두 가지 작용을 하는 거예요.
예.
물을 수독도 시키고, 어, 물 수위도 조절할 수 있고.
음. 음.
그럼 물 수위는 어떻게 조절하느냐? 이, 이, 이게, 이게, 이게 원형이, 이게 홈이 좀 파졌거든요.
여기를 차고
그럼 홈에다가 올리고 한 단씩, 이렇게 한 칸씩 올리면, 제일 위에다 올리면은 물이 많이 차고, 많이 찼다는 얘기는 물이 세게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물이 많이 차고.
그리고 이걸 조금씩 내리면, 어, 물량이 좀 적게 차서 물을 아낄 수가 있어요.
<laughs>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물 수위를 조절하는 역할을 이렇게 한다 이거죠. 이렇게, 이렇게.
음.
예. 그래서 이걸로, 에, 쓰실 때 적당히 내가 어떤 정도 물을 아끼면서, 어, 효율적으로, 어, 이걸 쓰겠다 그러면 이걸, 이걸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이것이, 이것도 고장이 날 거 아닙니까?
음.
어떤 쪽에서는. 이것도 고장이 나면 이것만 사서, 어, 교환하면.
네. 네. 교환하시면 되고.
그럼 이, 이 고장은 어떤, 어떤, 이 고장이 나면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죠?
아, 예.
이게 고장 났다 그러면 어떻게 고장이 납니까?
아, 조, 좋은 질문이에요.
네.
이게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네.
예, 우리가 수돗물을 사용하는데 이물질이 뭐가 안 올라온다는 그런 보장은 못해요.
네. 네.
수돗물 속에도 약간의 이물질, 그렇지.
낄 수 있죠. 네.
그리고 지하수를 쓴다든지, 뭐 모래가 올린, 올라, 올라오든지, 그럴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이 속에도 일 차 걸름망이 있어요.
네. 네. 네.
이 속에가, 어, 이렇게 보면은 이 속에가 걸름망이 있는데 미세한 그 물질이 들어가 가지고 여기 이, 이 뭐야 이것을 그 작동을 못 시키게 하는 원인을 발생할 수가 있어요.
네. 나, 네.
어, 어, 걸름망이 나오잖아요.
네. 걸름망 있네요. 이렇게요.
예, 걸름망이.
걸름망. 이, 이 안에가. 네.
그러니까 예, 이것을 소비자들이 참 하기 어려워요.
네.
예, 그러면은 이것을 상식 있는 사람들은 이것만 빼가지고 씻어가지고 다시 있잖아요.
네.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아, 그러네요.
음.
이거를 청소해서 다시 끼워주면 된답니다.
<laughs> 근데 에, 너무 이제 이거 봐가지고 그냥 너무 심란하다.
<laughs> 네. 네.
이게 싸, 이게 싸니까 이거 다 뭐, 예, 그렇죠.
네. 이게 전체를 갈아버리라 이런 말씀 하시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것을 샀을 때 이게 이제 여기가 보면 홈이 이렇게 있거든요.
음,
그 홈에 끼워 주시면 돼요.
음.
내가 보니까. 그래서
음. 옛날에는 그 이렇게 뜨, 봉 뜨개가 있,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랬죠.
예전에는 그 그 수압에 견디지 못해 가지고 그 소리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예.
고장 원인이 되고.
옛날에는 그 동그란 공처럼 하얀 공처럼 이렇게 숙여져 갖고 올라오고 물이 참으로 올라오고 안착 내리면 이게 내려갔던 그 동그란 봉으로 돼 있었는데, 요즘에는 예, 필밸브가 굉장히 편리하게 그렇게 그런 것들을 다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음, 밸브랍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예. 그 대신에 만든 게 이 필밸브.
그러니까 이걸 잘 보시고 예전에 혹시 그런 거 쓰신 분들이 고장이 났다.
음, 음, 지금 당연.
지금은 요런, 요거를 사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또 하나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변기 하부의 수위 조절에 대해서 여기 하부에 물을 차고, 예, 예, 음, 음, 용변을 보고 났는데, 어, 물이 있잖아.
네. 아, 여기 이 수, 요 변기, 변기에 직접적으로 수위, 수위 조절이요. 네.
현저하게 줄어들었던가.
나 물이 너무 많이 빠져 있다던가 조금밖에 물이 안 보인다는 거죠. 변, 변기에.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변기 하부에 변이 묶었죠.
아무래도 그렇겠죠.
예, 예, 그렇죠.
예. 용변이 묻-, 묻는다는 거죠.
그래서 변기 하부에 물이 왜 이렇게 잘 빠지지? 왜 없을까? 이런 의문을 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겠어요.
그러면은 이 호스를 반드시 생각을 해보세요.
이 호스. 네.
예, 이 호스가 항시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한 세트가 되, 됩니다.
네.
이렇게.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여기가 빠져 있다든지 그러면은 절대 하부에 물이 생기질 않아요.
아. 네.
그러면은 이제 변기가 전부 고장난 줄 알고 전부 뜯고 다시 하고 이렇게 알고 있잖아.
네.
그런데 이 호스, 이 호스를 유심히 관찰해 줘 보시고, 음, 이렇게 빠졌는가 안 빠졌는가, 어, 이것을 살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호스 역할이 하부에 물이 차냐 아니 빠져 있을 때 이 호스를 한번 의심해 보세요.
네. 네.
변기는 대부분 우리가 봤을 때 물이 있잖아, 어, 막혔다든지 아니면 줄이 끊어졌다든지 이게 여, 여기에서 어, 계속 물소리가 난다든지 하면은 방금 내가 설명했던 것처럼 이 고무 있잖아, 이것을 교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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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네 발을 눌렀을 때 작동이 안 된다는 것은 이 줄, 여기가 사고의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네.
이 수명은 과연 얼마나 될까?
네. 얼마 됩니까?
그런데 한 십 년,
아, 오래 쓰네요.
예, 오래 써요.
네.
그래서 그 대신에 좀 좋은 제품을 골라서 쓰시라 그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한 십 년은 쓰신다.
예.
네.
이 부속이 하나에 한 만 원 정도 됩니다.
네.
이것은요.
네.
그러면은 요 기, 기술자들 데려가지고 이거 하나 전부 바꿔주는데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그 정도 비용만 들면은 이걸 전체 안에 내부 요 자재들을 싹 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또 한 십 년, 십오 년 어, 사용할 수가 있지 않나.
네.
그런 이렇게 부속은 철물점에서 두 가지 거를 이거 따로 하나 팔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따로 팔고 그렇기 때문에 어, 잘 선택해서 어느 부위가 고장이 났는가 이것을 잘 선택해서 갈아 끼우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네. 음, 네,
여러분들이 그 변기에 대해서 내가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에, 저도 하자보수 또 여러 가지로 고장난 데를 가보면은 방금 그 부속 세 가지 그 부속에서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자 발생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이제 그 변기의 모든 문제점이 생겼을 때 사장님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 이상 문제가 생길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부분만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이 그렇게 제가 보니까 저도 와서 이제 이 설명도 들어보고 하니까 어려운 부분이 아니에요.
음.
근데 우리가 몰라서 이제 뭐 어디가 맥힌다, 왜 물이 안 내려가, 아니면 왜 소리가 나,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이제 아, 그 뭐 기술자를 부르고 뭐 그런데 그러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이제 오늘 그 충분한 설명으로만 어, 그 부분을 보시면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